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구석기 시대에서 일 살아남기. 여러분들 한번 해볼게요. 먼저 키가 있네요. 도구 바꾸기가 큐이고 도구 사용이 스페이스바, 움직이기가 있네요. 아, 이게 게임 화면이네요. 캐릭터가 어, 나쁘진 않네요. 도구를 한번 바꿔볼게요. 뭐가 있는지. 첫 번째는 주먹도끼인 것 같죠? 음, 두 번째는 창이네요. 아, 이거 승배찌르개를 자루에다 달아놓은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어? 이거 나뭇잎? 깻? 어, 깻잎 이런 게 있네요. 어, 뭐야. 체력 소모가 다 돼가지고 죽었네. 뭐야, 이대로 게임 오버 됐는데요? 아, 도구 구경을 너무 오래 했나봐요. 이거 끝까지 한번 다시 해볼게요. 다시 시작. 일단 좌우로 잘 움직이네요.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어? 저기 열매가 있어요. 열매 먹어야겠죠? 도키. 뭐야, 고무고무. 아주 좋아요. 손이 <laughs> 늘어나요. 일단 열매 먹고 체력 충전! 일단 할 게 없으니까 다시 막집으로 가볼게요. 아, 막집을 가니까 밤이 됐네요. 막집 들어가지나? 어, 들어가지네요. 아, 캐릭터가 어, 귀엽네요. 어, 일어났다. 어, 위험 표시가 뜨는데요. 어, 이제 뭐가 나올까? 소. 아, 소가 있네요. 소를 잡아야 되나 보네요. 그럼 주먹도끼로 한번 잡아볼게요. 데미지가 제가 더 아픈데요? 아, 어떡하지? 아, 열매. 열매 준 거 먹어볼게요. 어, 뭐야? 소가 낼름낼름 거리는데요? 아니, 저걸 왜 던져? 소가 먹어. 아, 안 돼. 아니, 소 체력을 채워주네요. 아, 이거 어떡해. 뭐야, 나는 친구 불렀어. 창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역시 친구의 힘. 이게 친구 차이야. 그래, 소 먹어야지. 오늘은 소고기, 소고기. 오, 여기까지가 끝인가 봐요. 아쉽네요. 재밌었는데. 여기까지 구석기에서 일 살아남기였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게임에서 만나요.